왜 박사를 하고 왜 변호사를 하셨는지가 진짜 의문스러워요.
부모님이 결사반대를 하셨다고.
우주공학인가 그쪽 공부를 해서 박사 과정을 수료까지 한 거야.
조선 회사에 또 다녔어.
스트레스를 수학 정석을 풀면서 스트레스 풀어.
같이 로스쿨 다녔던 동기들이 굉장히 고액의 연봉을 지금 받고 김앤장에서 지금 당장 오퍼가 왔다.
음. 네. 아.
저 이쪽으로 찍으면 안 돼요. <laughs> 이쪽이 좀 잘 나오는.
영환 씨는 사실 그 세대가 아니어서 못 봤고.
어, 저랑 세 살 차이밖에 안 나요.
그때 시청자로서 보면서 응원했던 사람이었나요?
음.
그분 돌아오신데? 손석희 선배 같은 이미지일 거라고 추측하는 친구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무서운 복학생인데 생각보다 따뜻한.
우리 승훈이 그 변호사 돼갖고 기사 나고 막 이랬잖아.
네.
여기저기 인터뷰 요청이 들어와. 가장 좀 깊은 인터뷰를 할 수 있지 않겠냐.
인터뷰에서 선배님을 선점하려면 진심으로 인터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분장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의를 갖추고 가려고. 선배님, 변호사가 되는 것, 네.
저한테 묻는 거예요?
<laughs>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오셔도 말 거의 없으시죠?
그쵸. 너무, 너무 좀 조용하시니까.
어...
이력이 좀 특이해.
몰라, 나도 내 인생 살면서 그런 사람이 회사 나와서 처음 만나봤기 때문에. <laughs> 카이스트.
어, 카이스트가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선배님은 서울대 나오셨잖아요.
우주공학인가 그쪽 공부를 해서 박사 과정을 수료까지 한 거야.
조선 회사에 또 다녔었지.
근데 왜 항공을 전공하셨는데 배를 만드세요?
거기에서 다 잘한다고 보면 돼.
아.
군대에서 원래 그 우주 공부하다가 뭐 손석희 선배나 이렇게 보면서 아, 언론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대.
아나운서가 되고 싶어서 군면제까지 발로 찼다. 팩트입니까?
면제는 아니고 전문연구요원이었어요. 그때는 제가 시선 집중했고 비판하고 싶었거든요. <laughs> 권력을 가진 자들, 부정부패를 저지른 자들 비판을 하는데 너 왜 군대 안 갔어를 하면서 나는 그럼 장교로 가버리자.
어...
방청객도 있었구나. 선배님 매력이 뭐냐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윙크를 하셔. 양눈 같이 이렇게.
<laughs>
정용돈 선수 지금 각도를 잘 재고 있습니다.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 그러면 들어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일이죠.
공개 방송에 이게 지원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 그것도.
저라면 안 했을 것 같아요. 헐. 요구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계속 괴롭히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어, 맞아.
최근에 변호사가 되고 나서 보니까 옆자리인데 헌법책을 보고 있는 거야.
음,
이것들 보고 있으면 마음이 평안해진다.
음, 우환이 있으신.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이과 애들 보면 약간 사람들과 어울리지도 않고 이렇게 공부하잖아.
그냥 공부 잘하는 학생?
저는 <laughs> 정말 낯설지가 않은 거예요. 완전 공대에 너무나 흔하게 있던 처음 본 날 체크무늬, 남방, <laughs> 금태 안경을 쓴단 말이에요. 너무 황당했죠. 왜 저런 애를 뽑아놨지?
스트레스를 수학 정석을 풀면서 스트레스 풀어. 변태라고 쓴 거니 지금? <laughs> 특이함 변태 이렇게 썼네.
아, 변호사니?
왜냐면 에스엔에스도 안 하시고
안 하시지. 신비주의 약간. 승우 선배랑 나랑 진짜 달라. 왜냐면 승우 선배는 그냥 똑똑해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고 뭐 나는 부족해서 공부를 하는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그 사람의 성품이 결국에 방송에 나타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선배님께서는 너무 재미가 없다.
아, 승훈 선배만의 그 포인트가 있어. 그거 진짜 재밌어. 고백하는 것 같은데.
누나가 점점 좀 계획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
할 때 이거 하나만큼은 내가 끌어내고 싶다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
고액 연봉에 솔직히 내적 갈등 없으시죠? 선배님 안녕하세요. 변호사를 취미로 한 친분만으로 저희 뉴스안하니 섭외 이렇게.
건방진 느낌 같은데. 어. 아, 근데 정식으로 섭외가 온 적은 없는데.
유튜버는 요즘 좀 짠하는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 짠! 맞나요?
좋아요.
아, 이런 느낌이야?
시작이 좋아요.
저희 너무 평소에 뉴스안하니와 다른 느낌인데.
여기서 깜짝 밸런스 게임.
네.
그리고 두 분이 평소에도 굉장히 친하시다고 들었는데 둘 중에 하나만 먼저 해, 출연해야 한다면 하나, 둘, 셋!
아, 그래요. 맞, 맞아요. 당연히 이거죠.
헉, 왜요? 이제 이 정도면 아이스 브레이킹이 잘 된 것 같으니까 볼게요.
<laughs> 나는 안 되는.
본인 스스로 이제 피알 한번 해주세요.
오, 다. 아, 피알이요? 어, 제가 <laughs> 십일 회 변호사 시험을 봤고요. 사월 이십일에 합격을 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결심을 하시게 된 건지.
제가 이렇게 타부서에 간 계기가 있었는데 아나운서로 돌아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돌아왔을 때 무언가를 좀 가지고 왔으면 좋겠다. 그나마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건 공부인데 <laughs> 시사 뭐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법적인 문제가 이슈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laughs> 아나운서를 계속 해야겠다는 생각은 확고하게 있으셨고 로스쿨에 갈 때부터 아, 아 이제 내가 공부도 잘하는데 엠비씨는 나를 담기에 작은 그릇인 것 같다.
네, 그럼요. 예. 음, 음.
아, 조금도 그런 생각 없으셨어요?
진짜 없어요. 오히려 질문을 많이 받았고, 근데 그때마다 했던 얘기는 안 간다. 나는 아나운서가 좋다. 그거는 아마 애정인 것 같아요. mbc 아나운서 이름 달고 뭔가를 해보고 싶다라는.
자기 일을 사랑하는 사람이 너무 그런 게 제가 제일 가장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저렇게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은 오승훈 선배님밖에 없다. 같이 로스쿨 다녔던 동기들이 굉장히 고액의 연봉을 지금 받고 활동하고 계신다고.
음. 아니요.
내적 갈등이 조금도 없으셨는지.
아, 변호사 일을 해볼까 이런 갈등인가요?
조금 해볼까?
아, 그거는 전혀 없었는데 그 친구들을 뭐 욕하거나 비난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는데 그 액수가 저보다 많은 거예요. 제가 지금 십 년 차 정도에 삼 년 차가 막 됐거든요. 아, 형 저보다 적게 받네요? 라는 말을 하면서 놀라더라고요. 굳이 놀랄 일인가? 연봉으로 직업에 우열을 가릴 수는 없는 건데 차이가, 직업마다 차이가 있을 뿐이기도 한데
돈을 좇는 사람이었다면 지금 일론 머스크와 함께 만약에 <laughs> 김앤장에서 지금 당장 오퍼가 왔다.
말할 기회를 안 주네. <laughs> 네. 아, 그럴 일이 절대 없는데 만약에 온다! 안 갑니다. 동료들하고 같이 해보고 싶은 일들, 그리고 제가 또 입사하기 전부터 꿈꿨던 일들을 아직 해보지를 못했고 제대로.
승훈 언니는 로스쿨 준비하면서도 힘들지 않았을 거야.
힘들었죠. 누가 그래? 이 년 동안 근무를 하다가 다시 이 학년으로 복학을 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뭐 한 시간 만에 쓸 걸 저는 한 세 시간 걸리고. 그래서 이 학년 일 년 동안 어, 진짜 머리가 탈모가 오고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학교나 독서실을 가요. 그러면 점심을 열두 시쯤에 먹죠. 한 시 반에서 두 시에는 무조건 공부를 다시 시작합니다. 여섯 시가 되면 이제 밥을 또 먹으러 가요. 다시 자리에 앉아요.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까지 공부를 하다가 집으로 갑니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아이와 놀아요.
아, 육아도 함께.
아내와. 예, 이제 아홉 시 반 정도가 돼요. 그럼 다시 갑니다. 열두 시 반까지. 그때는 뭐 그냥 무조건 집중해. 월화는 공법, 수목은 형법, 목금토는 민법, 상, 그거를 이 년 동안 매 그렇게.
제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선배님.
아.
평범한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헌법책을 보지 않고 <laughs> 아로마 이렇게 오일 마사지 같은 걸 하거든요.
<laughs>
여기서 이거 여기 이렇게 목에 바르고 음 이렇게 하는 거.
음 하는 거는 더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은데.
어, 그럼.
음.
어, 감사합니다.
음. 이제는 정석책을 버릴 때도 됐는데 두 권을 못 버리겠더라고요.
왜요?
모르겠어요, 저도. 방송을 잘 하고는 싶은데 뭐 이런 복잡한 생각이 있는 뭐 때였어요. 답이 안 나오는 고민이니까. 그래서 아, 이 고민을 계속하고 있는 저 자신이 싫어서 다른 생각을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극복 방법은 정석이다.
음, 무엇에의 몰입이다.
저로서는 수학 문제를 풀면서 단 한 번도 스트레스를 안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 유튜브를 하려면 유튜브에 감성을 조금 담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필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아내분이 신입사원을 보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근데 어떻게 연결돼서 아는 사람이 있었던 거야.
진짜요?
그래서 만나갖고 결혼까지 한 거야. 너여도 안 간다.
어.
난 갔을 것 같은데. <laughs>
난 오승훈은 할 줄은 알았어. 근데 오승훈 씨가 자기가 시사에 관심이 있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변호사 자격증을 딴다? 이건 너무 오버스펙 아닌가.
방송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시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 오승훈 씨가 바라는 손석희 선배 같은 아나운서가 되기는 어렵겠지만 이만의 고유한 오승훈 아나운서가 멋있게 자기 자리매김을 할 거라고 완전 믿고 있어요.
<laughs> 아, 그건 아니야. 오승훈만의
아나운서를 잘하려고 변호사 자격증을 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 어려운 것도 해내는 그 마음은 뭘 해도 정말 잘할 거다.
부모님이 결사반대를 하셨다고.
엄마가 예. 네 마음대로 하겠다고 카, 카이스트 가고 박사과정까지 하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왜 갑자기 겁먹 들어가지고 지금 이상한 소리 하는 거 아니냐.
여기까지 왔는데 음,
글을 썼어요.
뭐라고 썼나요?
토끼와 거북이에서 이제 따온 거죠. 토끼가 달리기만 하고 살았습니다. 정말 잘 달렸어요. 결승선을 보면서 늘 달려왔어요. 사람들도 좋아하고 칭찬받고 있는 이런 토끼가 갑자기 옆을 바라보니까 바다가 보이고 산이 보이고 거북이를 만났는데 거북이가 왜 넌 그렇게 빨리 뛰어? 결승선에 뭐가 있어? 나는 바다에서 헤엄치고 가끔 육지에 올라와서 그 느리게 걷고 이런 게 되게 행복해. 아, 삶이란 뭔가를 생각하게 됐고 나는 무엇을 좋아하나 무엇을 바라고 있나 라는 생각을 스물여섯에야 했다. 나도 바다에서 헤엄 좀 치고 싶고 산도 바라보고 싶고 이제 경주를 그만두고 싶고 뭐 이런 얘기를 썼죠. 그랬더니 대신에 엄마가 많이 기다려줄 수 없으니까 시험을 딱 세 번만 봐.